동쪽 종유석의 치즈 수거 완료. 서쪽 종유석의 치즈 수거 완료. 남쪽 종유석의 치즈 수거 완료. 북쪽은 내가 수거했으니까. 골드치즈 쿠키님, 골드치즈 저장고의 영혼 치즈들은 다 수거된 것 같습니다. 잭.
그래, 수고 많았다. 비밀 보관소까지 운송도 잘하고 있겠지?
네, 각 구역의 담당 치즈벌새들이 다 운송했다고 합니다. 잭.
퓨어 바닐라 쿠키의 편지대로라면 비스트 쿠키란 놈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 잘 대비해야 한다. 소울잼의 첫 번째 주인이었다니 그 힘은 분명 강력할 터. 그러니 비스트에게든 어둠 마녀 쿠키에게든 다신 그 누구에게도 왕국을 잃지 않도록 영혼 치즈와 관을 잘 숨기거라. 알았느냐?
예, 골드치즈 쿠키님, 잭.
다른 쿠키들은 연락이 없느냐?
잭. 우선 마법사맛 쿠키가 소개해준 학자들과 서신교류가 진행 중이고, 올리브맛 쿠키가 페투치니맛 쿠키와 함께 찍어보낸 여행사진과 블랙 레이즌 맛 쿠키가 보낸 건포도 한 자루, 탐험가맛 쿠키가 보낸 이상한 기념품이 있고, 아! 다크카카오 쿠키님께서 다크카카오 왕국에 거의 다다른 후부터 연락이 없으십니다, 잭.
왕국에 당도하는 대로 기별을 보내겠다 했는데 이상하군. 홀리베리 쿠키야, 돌아가는 동안 여기저기에 특산 주스를 마셔보느라 연락은 생각도 못할 테지. 퓨어 바닐라 쿠키는 편지를 보내주었고, 세인트 릴리 쿠키는...
괜찮으십니까, 잭?
전우의 배신을 이해하기도 전에 다시 돌아왔다는 소식을 접해야 하다니. 짐의 배신감과 울분은, 짐이 잃은 것들에 대한 원망은 대체 어찌하라는 겐지. 짐은 이제 어찌해야 하느냐. 창을 들고 가 복수를 외쳐야 하느냐, 끌어안고 용서해야 하느냐.
골드치즈 쿠키님.
됐다. 지금은 이 생각을 할 때가 아니지. 저 눈이 감돌고 있지 않느냐. 이럴 때일수록 내 것들을 소중히 숨겨놔야 해. 자, 그럼 왕국의 건물은 어찌 관리할지.
잭! 지진일까요?
점점 크게 느껴져. 예사 지진이 아닌 듯하다. 너는 어서 비밀 보관소로 대피하거라.
하지만 아직 골드치즈 저장고를 마지막으로 돌아봐야.
그건 내가 할 테니 어서! 저건 불? 바람이 매캐한데 연기만의 매캐함이 아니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치즈치즈치즈 치즈치즈치즈! 골드 치즈 쿠키님! 골드 치즈 쿠키님!
너는 건너편 협곡의 치즈볼새 아니냐? 무슨 일이더냐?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서 땅이 갈라지더니 그 안에서 끔찍한 것들이 기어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많아요. 왕국 근처 곳곳에서 막...
너희는 모두 반대 방향의 바위 협곡으로 날아가거라. 다른 치즈볼새들과 함께 비밀 보관소로 가. 어서!
네! 치즈치즈치즈치!
이 기둥은 비었고 저것도 비었고. 어? 모짜렐라 맛 쿠키와 바스크 치즈 맛 쿠키. 거기에 스모크 치즈 맛 쿠키에 영혼 치즈? 따로 보관해두어서 깜빡 잊었나 보군. 큰일 날 뻔했어. 영혼 치즈들을 직접 가지고 있다가 비밀 보관소로 옮길 것이냐, 이 녀석들을 깨워서 직접 비밀 보관소로 보낼 것이냐. 짐이 가지고 싸우다 치즈가 부서지기라도 하면 큰일이고. 에이, 다섯 쿠키쯤 깨워도 문제없도록 풍요의 힘을 키웠어야 했는데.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지팡이를 들어라. 네 왕이 너를 부르노니!
내가 왜 골드 치즈 쿠키?
그래, 내겐 눈 감았다 뜬 느낌이겠지만 오랜만이다. 상황을 설명하고 싶지만 시간이 없구나. 여기 모짜렐라 맛 쿠키와 바스크 치즈 맛 쿠키의 영혼 치즈가 있다. 단단히 잘 챙겨라.
뭐, 예?
이걸 챙겨서 치즈 볼새들이 날아가는 방향의 협곡으로 달리거라. 알았느냐? 치즈 볼새들의 방향이다.
잠깐! 이보! 십시오, 골드 치즈 쿠키님! 이게 무슨 썩은 치즈 같은 상황이야.